까비, 까비! 아, 나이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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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어, 나이스.
아, 나이스.
포인트 좋다.
응.
아, 이 슛이라는 게 연습을 안 하니까 계속 줄어들기만 하고, 던지는 게 겁나기만 하고. <laughs>
예, 많이 던져보긴 해야지.
어.
어우. 너 경기할 때 미들을 많이 써?
아, 그러니까 이게 하체가 잡히고 쏴야 되는데 이게 체력이 안 되니까 자꾸 털리니까 못 던지겠어요.
아, 자세가 안 나와서? 음. 아, 견제도 심하니까 너한테도 안에서.
나이스, 잘해.
나이스.
근데 팀이 진짜 다양한 연령층이 있네요.
음.
춘추가 궁금하신 어르신도 있으신 것 같고, 네.
맞아.
생각보다 어린 친구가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.
응. 요새 많이 들어온 거야? 원래는 거의 없었지.
네. 제가 구십일 년생인데 근 다른 팀에서 거의 한 오, 육 년을 막내를 했거든요.
그러니까.
<laughs> 근데 여기는 저보다 어린 친구들이 많아가지고, 네, 네.
뭐 구십팔, 구십구 뭐.
깜짝 놀랐어요. 어? 뭐지? 여기에서 내가 나이가 왜 이렇게 많지? 하면서.
너 다른 데 했던 데도 관악구야?
저는 금천구요.
금천?
네.
아, 그치. 그쪽은 직장들이 많고 여기는 약간 좀 어린애들 많이 오는 동네라서.
네. 네.
화요일은 금천구청, 아까 금천구민센터 가고 있어요.
거기서 해?
네.
아, 일주일에 두 번 하는구나. 안 힘들어?
아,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는 거의 네 개 했거든요.
네 개?
네.
<laughs>
토, 일, 화, 목.
와, 두 개로 줄이래?
아, 이게 줄어들게 되더라고요.
맞.
이게 안 혼나려면은.
아, 음, 자발적으로.
<laughs> 이마도, 예, 코로나 때까지, 코로나 때 많이 줄였어요.
아, 그치.
그러면서 살이 엄청 찌더라고요.
음, 맞아.
원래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였는데,
아,
아, 이게
그치.
옛날에는 좀 스텝이 좀 빨라가지고 좀 제끼는 게 좋다 했는데, 이제는 사람들이
아, 살찌면은 그게 좀 잘 안 돼.
예,
원래 하던 그게 안 되니까.
아이, 리바운드밖에 없어. <laughs>
야, 그래도 뭐, 잘하는데 뭐.
나이스, 잘 올렸다.
아, 어, 나이스.
여유, 여유 있었다. 여유 있게 하면 되는데.
맞아. 오히려 쫄면은 더 안 돼.
어찌됐든 간에 저 공간은 공격수가 더 유리하니까.
맞아. 살짝 부딪히면 파울이잖아.
네. 어우, 잘했다.
오. 그냥 저런 거는 수비할 때 피해주는 게 맞아.
그냥 어렵게만 쏘게끔 그냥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그냥 컨택 안 할 정도로만
어, 맞아. 자리만 잡아주고. 맞아. 응. 무리했네, 이거는.
어, 저러다 지나네. 나이스 돌파 공간. 오, 잘 올렸다.
오, 현우가 오늘 돌파를 잘하네. 어우, 다 따라왔네?
와. 와. 아, 여기는 되게 경기 후에 술 모임이 엄청 많나 봐요.
어. <laughs>
그때 깜짝 놀랐어요.
아니, 필수야, 필수.
정산인데 사만 오천 원 나왔다고 해서 인당.
<laughs> 거의 필수라고 생각하면 돼.
<laughs> 집이 완전 근처까지는 아니라 가지고 저는 난곡 사거리 쪽에 살아요.
너 어, 어딘데? 근처냐? 아, 야, 그 정도면 괜찮지.
음. 이게 뭔가 이 서울대 입구가 참 멀고도 가깝더라고요. 그치? 항상 좀 길이 막히는 동네다 보니까 <laughs>
여기 항상 막지, 뭐 하는 거야?
뭔가 이상했는데 자연스럽지가 않았어.
<laughs> 이상해서 자연스럽지 않지.
<laughs> 자연스럽게 트래블링 하는 거 좀 거슬리는데.
<laughs> 그런 거 잘하잖아, 엔비에이에서. 어, 나이스. 아. 던질 때 좀 쫄았나?
아우, 잘 달린다, 잘 달린다, 잘 달린다. 삼 점 간다고? <laughs> 오, 나이스.
그 또 용재 형한테 혼나겠는데?
이게 용재 형이 그 회장형인가 봐요.
아. 아, 아,
어, 게스트글 보고 들어왔는데
아. 아, 맞아.
이 소모임 단위로 하는 줄 몰랐었어요.
오.
이게 좋은 게 이게 면죄부가 있어요.
아.
와이프는 밑에 수영 보내고 저는
아, 지금 같이 하고 있어? 지금 수영하고 있어?
아, 오늘은 쉬겠대요.
아, 오늘은 쉬고?
명절 후유증 때문에 못 가겠다고.
아, 야, 좋네.
네, 네, 와이프는 수영 보내고 저는 이거 하고 하면 딱 시간이 겹치더라고요.
아, 그렇네. 같이, 같은 동네에서 하고, 같이 집에도 같이 하고. 어, 내 여자친구도 수영하는 거 좋아하는데 한번 여기 알아봐야겠다. 여기 그냥 끊으면 돼? 주말에는?
네, 주말에 그냥 선착순으로 와서 티켓팅이에요.
어. 아, 그냥 와서?
네, 근데 일요일 이, 아니 일요일 이 시간이 인기가 없는 시간이라 가지고 네, 네.
빡세? 음, 그냥 와서 하면은 거의 웬만하면 할 수 있는 거야?
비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.
음,
사천사백 원인가? 아, 네.
싸네.
육, 아, 육천 얼마였나?
어,
그렇게까지 비싸지 않고 시간은 저희랑 똑같아요.
음, 두 시간.
네, 두 시, 두 시간.
좋네. 한번 여자친구한테 한번 말해봐야겠다. 여자친구 수영하는 거 좋아하는데 할 데가 없어.
여기 좋아요.
응.
다른 데는 완전 그 막 터지잖아요.
어.
정기권 끊는 게. 근데 여기는 그냥 일일권이라 가지고 주말은 주말은 네,
그치. 그게 좋네. 그냥 토일 둘 다 그렇다는 거잖아, 그지? 그 자유 수영하는 거지?
네. 쉬고 싶을 때 나와서 그냥 쉬고. 음.